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삼 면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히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예, 여러분 지금 어, 도쿄에서 뭐가 하고 있죠? 예, 올림픽이 하고 있죠. 여러분 올림픽 하는 것은 알고 계시죠? 예, 근데 요즘에 하도 이 도쿄 올림픽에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 더운 여름날 하, 정말 우리도 그렇게 푹푹 땀이 이 절을 정도로 그렇게 땀이 비 오듯이 오고 또 뜨거운 이 여름에 굉장히 견디기 힘든데 도쿄는 거의 사십 도가 왔다 갔다 한답니다. 어떤 트라이애슬론 선수는 이 뛰다가 쓰러졌더라고요. 야, 그렇게 더운 여름에 정말 그들이 꿈꾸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는 것이 보니까 참 감동적인데요. 여러분 이 도쿄올림픽 별로 관심이 없지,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선수들이 열심히 뛰는 데 있어서 여러분 우리 한 마음으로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실 거죠? 예, 제가 그렇다고 올림픽 선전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수고하는 선수들이 참 너무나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어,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팔 년 우리나라 이제 서울 올림픽 때 정말 메달을 많이 따지 않았습니까? 그때 제 기억하기로는 금메달 딴 사람만 티비에 나와가지고 막 그분들만 이제 국위선양했듯이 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나왔던 얘기가 우리나라는 금메달 일 등한 사람들만 기억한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분위기가 사뭇 달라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태권도 종주국인데 우리나라가 이십 년 만인가 처음으로 태권도가 노골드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노골드 됐다는, 옛날 같았으면 노골드 됐다는 것에 아주 대서특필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대단하게 언론에서 보도했을 텐데 이제 그런 얘기 별로 없어요. 그리고 떨어진 선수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십육 강 가다 떨어지고 팔 강에 가다 떨어지고. 근데 그 선수들을 보는데도 참 우리나라 백성들이 성숙해진 게 그 선수들을 너무나 격려하는 거예요.
참 그런 거 봤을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메달 딴 선수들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함께 선수촌에 들어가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팀이 되어서 이 올림픽을 준비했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존중받아야 되고 격려받아야 될 일입니다. 그렇게 한 마음이 돼가지고 한 뜻을 이룬다는 것은 참으로 좋은 것이고, 또 그렇게 참여한 선수들이 이 도쿄에, 그리고 땀이 비오듯 하는 이 여름이지만 또 코로나 때문에도 굉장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것에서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격려하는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우리가 격려하는 말 한마디도, 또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여 그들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도쿄 올림픽에 참여한 우리나라 선수들, 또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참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 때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선수들을 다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한 지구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인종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자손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 우리는 다 누구의 자손입니까? 아담과 하와의 자손이에요. 서로 지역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그러지만 사실 모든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한 가족과 같은 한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라는 것입니다. 원팀이라는 거예요. 서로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은 다르고 또 서로 마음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믿음 안에서 모두 다 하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기 위한 몇 가지 정신, 그 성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네 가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자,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자, 우리가 원팀, 교회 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거기에 반드시 필요한 정신, 이 성품에 대해서 네 가지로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뭐냐? 겸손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겸손이라는 것은 공동체를 하나로 만드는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성품입니다. 여러분, 겸손의 반대는 뭘까요? 겸손의 반대는 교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교만하면요, 사람들이 자기가 꼭 우두머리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모두 남 탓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먼저 권면하는 하나가 되기 위한 성품, 이 정신에 대해서 겸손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온유함입니다. 여러분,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을 강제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온유함이라는 것이 뭐라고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을 강제하지 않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에 과연 무엇이 문제였길래 이 온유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 권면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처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처음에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각 지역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전파되어서 안디옥 교회도 세우고 이방에 가장 먼저 세워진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이제부터 여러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바나바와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나면서부터 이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지중해 지역의 여러 곳에 각각 그곳에 복음이 증거되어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오늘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는 바울 사도가 있었던 바로 이 시대까지 가장 문제가 됐던 것이 뭐냐? 그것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의 갈등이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때 가장 큰 갈등은 뭐였었냐면 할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할례에 대한 것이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강조가 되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방인들 중에서 할례를 받은 사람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에베소 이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뭐냐면 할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아, 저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면서 그런 거예요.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이다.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이므로 반드시 할례 받고 그들이 새로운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멸시하는 거예요. 에이, 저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방인들과 이 유대인들 사이에 서로 마음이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에베소 교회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그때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권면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그럼 그 온유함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자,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되라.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묵상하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깊이 마음에 담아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피 흘리심을 여러분 믿으셨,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죽기까지 희생하셨는데 대체 이 희생을 묵상할 때 있어서, 이 피 흘리심을 묵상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찌 하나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내가 더 진실하다, 내가 더 거룩하다, 내가 진짜 할례 받은 사람이니까 내가 진짜 참 구원받은 사람이다, 저 할례 받지 못한 이방인들 그러면서 손가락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도저히 안 되는 것이 없다는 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 심령 가운데에 샘솟는 성품 바로 온유함입니다. 여러분, 이 온유함으로 우리 모두가 한 형제 자매이고 하나님 뜻을 이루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믿음의 자녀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오늘 세 번째, 오래 참음입니다. 세 번째는 오래 참음이에요. 이 정신, 이 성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어떤 피해나 어떤 손해에 대해 급격하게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나에게 조금이라도 해를 입혔는데 그것에 대해서 그냥 화내고 그냥 격분하고 그 즉시 지적하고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기다리고 잠시 참으면서 내 스스로를 한번 잘 다독여보고 묵상해 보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이 종종 싸울 때 거기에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네가 잘했다 나쁘겠다, 네가 잘했다 나빴다 이런 얘기 판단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이들은 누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 그러면요, 그것에 대해서 괜히 상처받아요. 아이들은요, 분별력이 없어가지고 자기들의 행동한 것에 대해서 판단할 줄 모릅니다. 아이들, 그래서 아이들이잖아요. 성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에 대해서는 웬만한 게 다 용서되고 용납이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사실 뭐 아이들이 이거 잘못했다 저거 잘못했다 그러면서 뭐 학폭위를 구성하고 뭐, 뭐 선생님들이 그것에 핀잔하고 이런 거 사실 아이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끼리 서로 싸웠을 때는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할 수 있도록 기다리는 시간을 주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이 학생들을 지도하는 상담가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잠시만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잠시만 자기 스스로를 돌이켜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 참다 보면 반드시 자기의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게 되고 또 자신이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깨닫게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내가 어떤 피해를 줬는지 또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진심으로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 세 번째 말씀은 바로 오래 참음에 대한 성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용납함입니다. 여러분, 용납함이라는 것은요, 나의 욕구와 의지를 잠시 접어두고 남의 유익을 위해서 무언가를 조금은 뭐 하는 거예요? 용납하는 것입니다. 허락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구와 의지를 잠시 접어두는 거예요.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의 바탕은 사랑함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용납함을 조금은 우리 스스로 한번 허락해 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용납함이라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좀 내려놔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서로 용납하게 될 때요, 조금은 뭔가를 허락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하나 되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칡나무하고 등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칡과 등나무는요, 생김새도 비슷하고 자라는 것도 굉장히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대요. 칡은요, 왼쪽으로 자라나고 이 등나무는 오른쪽으로 자라난대요. 여러분 맞습니까? 근데 왼쪽으로 자라나고 오른쪽으로 자라는데 이 둘이 서로 붙게 되잖아요. 그러면 서로 경쟁을 한대요. 그래서 막 둘이 꽈가지고 햇빛 있는 데를 가장 먼저 차지하려고 서로 경쟁하면서 자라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칡나무, 칡나무를 가리키는 이 갈자하고 그리고 등나무를 가리키는 등자가 합쳐져 가지고 무슨 단어가 됐냐면 갈등이라는 단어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니 그냥 왼쪽으로 자라면 왼쪽으로 자라고 오른쪽으로 자라면 그냥 오른쪽으로 자라면 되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서로 경쟁하려고 서로 얽히고 꼬이고 자라는 게 갈등이라는 이 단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대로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능력대로 우리는 스스로 자라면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한 성도가 되어 한 마음이 되어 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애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하시며 우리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그리고 이 용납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이 성품을 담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원팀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을 꿈꾸기를 소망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런 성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자, 힘써 지켜야 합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써 지켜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에베소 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자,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줄을 힘써 지켜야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반드시 이룰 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되겠지, 내버려두면 되겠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마음을 주셨고 한 가지 소망을 주셨다면 우리가 이것을 힘써 지키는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참 기쁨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품 생각해 보세요. 오늘 권면하신 네 가지 성품 생각해 보십시오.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함. 우리는 참 그 열매들을 거둬 나가고 있습니까? 저의 스스로도 한번 돌이켜보게 되더라고요. 아, 과연 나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진정한 온유함을 드러내고 있는가? 겸손한가? 모든 분야에서 오래 참으려고 간절히 예수님의 성품을 묵상하고 닮기를 원하고 있는가? 그리고 용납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힘써 지켜야 됩니다. 힘써 지키는 사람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평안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는 힘써 기억해야 합니다. 자, 에베소 사 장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우리 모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힘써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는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의 목적에 따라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목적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셔서 여러분들을 먼저 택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명이죠. 그리고 그것을 행함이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두 부르신 믿음의 소명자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힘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힘써 지키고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럼 그들이 힘써 지키고 기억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에베소 교회가 이루어질 그때를 힘써 지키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여러분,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마칠 때쯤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고 계획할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에베소에서 정말로 헌신하면서 믿음의 성도들을 하나 둘씩 키워내고 양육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 들려서 이 년 동안 머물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그 헌신을 바탕으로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성도들을 양육했습니다. 훈련시켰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갔고 또 그곳에 바울 사도가 떠난 이후에 디모데에게 그것을 목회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 디모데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참으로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에베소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요, 상업적으로 굉장히 활발한 도시였어요. 풍요로운 도시였습니다. 그곳에 아데미 신전이 있었어요. 아데미 신전을 중심으로 그곳에 우상을 만들어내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많은 아데미 신전 안에서 아데미 신을 섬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과 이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들과도 다툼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서 믿음을 끝까지 지켜냈던 그리스도인들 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지켜냈는데요, 참으로 안타깝게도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 기록한 에베소 교회에 대한 참으로 아픈 현실은 첫사랑을 버린 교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힘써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해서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힘써 지키고 기억하기를 애쓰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첫사랑을 버렸다는 이 사도 요한의 권면에 그때 그들이 지켰던 것, 그들이 함께하였던 그 소중한 기억들을 이끌어내며 함께하는 에베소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로 겸손해지십시다. 온유해지십시다. 그리고 오래 참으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용납하면서 이 모든 것을 지켜나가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